양인정 기자, 배우 조안이 약 2년 만에 안방극장 복귀작으로 용왕님 보우하사를 꼽은 이유를 밝혔다. 10일 오후 서울 마포구 MBC 상암 신사옥 골든마우스 홀에서 MBC 새 일일 드라마 용왕님 보우하사 극본 최연걸, 연출 최은경, 김용민 제작 발표회가 열린 가운데 최은경 PD, 이소연, 재희, 조안, 김영민이 참석해 이야기를 나눴다. 조안은 지난 2016년 방송된 MBC 드라마 최고의 연인 이후 오랜만에 브라운관을 밝힐 예정이다. 이날 조안은 용왕님 보우하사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감독님 능력이 뛰어나다는 소문이 자자했다. 최고의 감독이라는 이야기를 워낙 많이 들었다. 며 의리 있고 성격도 좋은 감독님에게 반했다. 고 고백했다. 그러면서 대본을 받았는데 정말 좋았다. 고 덧붙였다. 조안은 또 이소연이 캐스팅됐다는 소리를 듣고 감독님께 합류시켜 달라고 했다. 고 솔직하게 밝혔다. 조안. 톱스타뉴스 HD 포토뱅크 MBC 새 일일 드라마 용왕님 보우하사는 세상 만물의 수천 가지 색을 읽어내는 절대 시각을 가진 여자 심청이 이소연분 가 세상을 흑백으로만 보는 남자 마풍도 재희분을 만나 사랑과 인생의 아름다움을 나누고 잃어버린 아버지의 비밀을 찾 아내는 현대판 심청이 이야기. 오는 14일 오후 7시 10분 첫 방송된다. 추천 기사 현장 현대판 심청 2 탄생 새 다른 소재 메시지 담은 용왕님 보우하사. 종합 현장 용왕님 보우하사 김형민 선 보다 악이 더 많은 얼굴 악역 연기 수월의 HD 포토. 재희 내가 바로 슈퍼스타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휘몰아치는 자신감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끝이 없이 높은 콧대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넘치는 자신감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이소연 재희 선남 선녀 커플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이소연 재희 우리 잘 어울리죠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이소연 동화 속 여신처럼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이소연 블링블링한 드레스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이소연 사슴 같은 눈망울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앞머리가 포인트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끝이 없는 기럭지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재희 강렬한 눈빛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수줍은 자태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 안, 빵 터졌어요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미소 천사 그 자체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인형 메이 뿜뿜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물 오른 메이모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상암동을 환하게 만드는 미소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악녀 용왕님 보우하사 지킬앤하이드.
전동석 민우혁 인터뷰 영상 공개, 새롭게 쓸 흥행. 신화, HD 포토, 조안, 말라도 너무 마른 몸매. 용왕님 보우하사, UHD 포토, 조안 김형민, 넘사. 벽 비주얼 커플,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김형민, 시원시원한 기럭지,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조안 김형민, 잘 어울림이란 이런 것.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김형민, 조금 어색한 포토타임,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김형민. 가을 남자 느낌 물씬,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김형민, 뚜렷한 이목구비, 용왕님 보우하사. HD 포토, 김형민, 미남의 정석, 용왕님 보우하사.